자, 문제 풀어봐, 한번.
응. 우리 문제부터 보여야 되지 않아?
어, 보자. 아빠 한번 볼게, 한번.
어쩌지?
빨리. 아, 이거 피곤해.
저
빨리 하자. 아, 힘든다.
아빠 해볼까?
별걸 다 시키네. 자, 볼까?
아니, 그렇게 하면,
자, 아빠 볼게. 준혁이는 1초에 5m를 5m를 달리고, 유리는 1초에 3m를 달린다고 해.
아니, 그렇게 하면,
그런데 두 사람이 일직선상에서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해서 반대 방향으로 달린 거야. 준혁이가 45m를 달렸을 때 유라 사이의 거리는 몇 미터입니까? 음, 아, 되게 쉬운데. 잘 봐. 자, 간단해.
아니,
45m. 1초에 5m를 가니까 이거 이제 45m니까 생각해봐. 1초에 5, 5, 4, 5, 5, 5, 8에 40, 5, 9, 45. 9초를 간 거야. 9초를 간 거야, 9초. 9초. 그러면 당연히 얘는 유리는 3m니까 3, 9, 27. 반대로 27m를 간 거야. 그러면 이 유라 사이의 거리는 45 빼기 27이야. 그러면 볼까? 45 빼기 27은 정답은 8.
정답은.
응? 18m. 정답은. 맞죠? 빨리 봐봐. 맞아, 안 맞아? 15번에 18m.
아닌데?
아니야?
아니, 이게.
아, 미안해. 더 해야 되구나. 아, 미안해요. 정답은,
역시 맨날 실수가 있다니까.
어, 그렇지. 27 더하기 45m를 더하면 72m. 정답은 72m. 그치? 아, 반대로 생각해서 차이를 하는 거야. 오케이. 오늘은 끝. 아, 피곤해.